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작품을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는 제가 저희 집 현관 쪽에 입구에 들어오면 바로 있는 화장실 옆, 음, 벽면인데 제가 좀, 좀 큰 캔버스로 했거든요. 세로 이백, 가로 백팔십 정도 됐거든요. 음, 느낌이 좀 몽환적이죠? 예. 약간 페트로 페인팅 느낌도 있고요. 어, 여러 가지 기법을 좀 전복했거든요. 그래서 하늘 같은 느낌도 들고요. 구름이 낀 하늘, 그리고 여러 가지 몽환적인 느낌이 막 들거든요. 어, 시간이 좀 많이, 상당히 많이 들고 물감도 많이 들어갔어요. 면이 너무 크다 보니까 자세히 보시면, 음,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음. 색감이 단 두 가지 색같이 느껴지는데 그렇진 않고요. 제가 배경에 처음에 깔기를 좀 여러 가지 색을 많이 깔았거든요. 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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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이렇게 색감이 여러 가지 색이 겹쳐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. 어, 총 한 맨 안에는 이제 다른 색이 들어갔지만 이제 그것보단 좀 진해야 되겠다 싶어서 쫙 진하게 깔아서 점점 점점 밝게 하면서 이렇게 페인팅을 약간, 음, backdrop 느낌으로, backdrop 페인팅 느낌으로 했어요. 음. 하나하나 감상하면 참 재밌어요. 부분적으로. 이제 이 작품은 보면 사람마다 다 느낌이 다 틀리다 그러거든요. 너무 좋다고 사람들이 <laughs> 압도적이라면서 많이 보시거든요. 음, 감상하기 참 좋으실 거예요. 음, 앞에는 몇 년 전에 신랑이랑 억새 꺾어가지고 어, 스프레이 작업해서 어, 작품을 해놓은 거랍니다. 어, 억새가 아주 오래 가네요. 이게 몇 년 됐지? 한 오 년 됐나? 사, 오 년 됐을 거예요. 근데 그대로 있네요, 아직. 음, 다음 작품을 보여드릴게요.
네, 두 번째 작품입니다. 예쁘죠? 보시면 각도에 따라서 느낌이 조금씩 틀리거든요. 반짝거리는 게 보이시죠? 이건 금색 물감을 많이 썼어요. 덧발라서. 물감으로만 제가 지금 표현한 거거든요. 다른 겔 같은 거나 뭐 다른 제품을 안 썼어요. 그래서 그 두께감은 다 물감으로 채웠어요. 예, 입체감도 다 물감으로 채웠고요. 그래서 물감이 좀 많이 들어간 작품인데, 이건 가로 한 칠십오, 칠십? 칠십오에서 칠십 정도 되고요. 세로 한 육십 정도 되거든요. 음. 보면은 이게 돈나무예요. 돈나무. 행운의 나무, 돈나무. <laughs> 돈이 들어온다 해서 돈나무죠. 아, 보시고 봐보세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이게 다 금색 물감으로 칠하고 반짝이를, 금색 반짝이를 다 덧발랐어요. 보이시죠? 네. 그래서 조명을 비춰놓으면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보여요. 이렇게 보이시죠? 네. 지금 화면상으로는 자세히 안 보이는데, 음, 직접 보시면 더 예뻐요. 조명을 비추게 작품을 어, 어, 배치해 놓는 게 좋아요. 이 작품은. 그래서 저희는 형광 바로 딱 들어오면 보이게 해놨거든요. 돈 많이 들어오라고. <laughs> 어, 밑에 보면 이제 풀 느낌 되는 느낌 나는 그 억새 같이 풀 느낌 나는 이 느낌도 질감 표현을 금색이랑 섞어서, 네, 황색이랑 섞어서 금색 좀 어두운 톤 다운된 금색으로 다 표출했고요. 음, 보시면 이빨이 하나하나가 금이죠? 금덩어리. 네, 나무 느낌도 라이프로 표현했고요. 음, 위에는 붓으로 다 질감했고요. 네. 밑에도 붓칠로, 붓질감으로 다 표현했어요. 은행나무 같기도 하죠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한번 작품 또 올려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